예, 할렐루야. 우리 자매님 심각하게 틀어졌던 척추가요, 완전히 지금 펴졌습니다.
여기 잡아주세요.
우리 자매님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이 척추가 심하게 틀어지고요, 오른쪽 이 견갑골이 튀어나와 있었어요.
할렐루야!
이 사진을 잡아주시면 좋겠는데 사진을 찍어놨거든요.
나오고 있어요.
근데 사역자분과 기도받고 믿음으로 움직일 때 틀어졌던 모든 척추가 펴지고요, 튀어나왔던 뼈가 들어갔습니다.
할렐루야!
할렐루야.
할렐루야!
심각한 치유, 확실한 치유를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.
할렐루야!
지금 제가
이것을 보셨으면 좋겠어요.
할렐루야!
지금 이 사진도 보고 자매님께 허락을 받고 이렇게 한번 눌러봤습니다.
네, 예, 예.
예.
그런데 이 사진 보면 마치 물결처럼 휘어져서 이렇게 돼 있어요.
휘어져 있어요. 예.
이렇게. 그런데 지금 손을 두 번이나 이렇게 다리도 딱 맞추고 해봤습니다.
뒤로
할렐루야!
그런데
보이시죠?
반듯합니다.
예,
반듯해요.
눌러봤는데
예.
반듯해요.
반듯하게 됐습니다.
할렐루야!
할렐루야.
할렐루야!
놀라운 일입니다.
할렐루야! 할렐루야!
아멘. 이 오른쪽 어깨도요, 사진을 보시면 아는 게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있었거든요.
하나님 이곳에 계십니다.
근데 지금 이렇게 완전하게 들어갔습니다.
할렐루야!
놀라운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!
할렐루야.
아멘!